눈 보세요. 도쿄는 눈 구경하기 힘들어요. 몇 년 동안에 처음으로 많이 왔습니다. 눈이. 이게 진달래입니다. 근데 이 겨울에 이렇게 피습니다. 뭐 이거 철쭉이라 하기도 하는데 이거 볼까래 꽃술은 진달래인데요. 이거 꽃말은 사랑과 기쁨입니다. 야, 이거 하단에 몇 송이가 폈네요. 이 겨울에. 그 일본 애들은 이걸 철쭉이라 합니다. 아, 진달래라 하네요. 진달래는 꽃술이 똑같은데. 이 하단에 이렇게 겨울게 한겨울게 이렇게 피었네요. 바로 옆에서 공사하기 때문에 소리가 나네요.